안녕하세요. 책 읽는 손입니다. 오늘의 책은 바로
김초엽 작가의 지구 끝의 온실입니다.
이 책은 아영이라는 연구자가 더스트로 오염된 지구에서 모스바나라고 하는 식물이 어떤 역할을 했으며 어떻게 탄생된 것인지 찾아가는 내용의 책인데요. 여전히 김초엽 작가는 굉장히 책을 잘 쓰더라고요. 이번 책이 첫 장편인데 저번에 읽었던 우리가 빛의 속도로 갈 수 없다면이라는 책을 읽었을 때 정말 굉장히 재밌게 읽었었거든요. 이번 책은 역시 다른 것보다 특유의 흡입력이 굉장히 인상 깊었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역시 이야기 전개 방식도 굉장히 뭐랄까요? 굉장히 빠르다? 템포가 빠르고 궁금증을 계속 유발한다는 게 굉장히 큰 특징이었습니다. 역시 다음 작품도 기대되는 작가라고 생각이 드네요.
이 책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모스바나라고 하는 식물이었는데요. 이 모스바나라고 하는 식물은 인류가 만들어낸 재앙인 더스트를 먹으면서 엄청나게 성장을 한 그런 식물이었습니다. 더스트가 쇠퇴하고 이 식물 역시 쇠퇴하는 길을 걷게 되는데요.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자연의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급속도로 성장했다가 어느 순간 자신의 몸을 숨기는 바로 그런 모습. 식물은 이렇게 자신의 모습을 조금씩 바꿔가면서 살아가는데, 그렇다면 이 인간이라고 하는 우리 인류는 지구에서 과연 어떤 모습을 갖춰야 할지 그런 주제를 생각하게 만드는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글귀로 이번 감상문을 마무리 지어볼까 하는데요. 저는 모스바나하고 인류의 모습을 조금 대조적으로 봤습니다. 모스바나는 여기서 얘기하는 더스트를 전부 다 사라지게 하고 자기 자신도 쇠퇴한 반면에 인류는 이 모스바나를 이용해서 자기 자신의 욕망을 채웠다고 할까요? 왠지 자연적이지 않은 모습이 좀 보여가지고 이 대조적인 모습이 조금 인상이 깊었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